주상절리는 주로 화산암 지대에서 발견할 수 있는 위로 솟은 모양의 육각형 돌기둥을 뜻합니다. 경주 양남 해안가 인근의 군부대가 철수하며 주상절리군이 공개되어 비상한 관심을 끌었습니다. 양남 주상절리군에서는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위로 솟은 주상절리뿐만 아니라 기울어진 주상절리, 누워있는 주상절리 등 독특한 모양의 주상절리를 만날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주상절리는 부채꼴 모양의 방사형으로 펼쳐진 부채꼴 주상절리입니다. 이 부채꼴 주상절리를 가장 잘 조망할 수 있는 곳에 전망대가 지어졌고, 읍천항부터 하서항까지 편도 약 일 점 칠 킬로미터의 코스의 해안 산책길, 주상절리 파도소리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.